이천칠십오 번째 리뷰에서는 팔도 우리라면을 소개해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출시된 팔도 우리라면은 얼큰한 소고기 국물에 구수하고 진한 맛으로 언제나 우리 곁에 있는 라면을 구현한 제품으로 저렴한 가격이 장점인 제품입니다. 우리라면 출시 소식을 듣고 구입하려고 노력했는데 우연히 들린 식자재 마트에서 발견했습니다. 네 개 삼천사백 원짜리 제품을 할인해 네 개 천구백팔십 원에 저렴한 가격에 판매 중이더군요. 제품을 개봉해보면 면스프 이 종으로 보급형 라면 구성입니다. 팔도 오이엠 납품 소고기 라면들과 재료 성분이 비슷하네요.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얼큰한 소고기 베이스에 익숙한 한국 라면 맛을 살린 제품으로 큰 특색은 없지만 부재료를 넣고 활용하기 좋은 라면입니다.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도 드실만 하며 면은 국물과 잘 어울렸고 미역 건더기는 인상적이며 짜고 얼큰한 국물은 그냥 마시기에도 좋네요. 팔도 오이엠으로 납품하는 소고기 맛 보급형 라면들의 맛과 비슷합니다. 찾아 드실 정도는 아니고 저렴한 가격에 판매 중이라면 구입하기 괜찮은 라면으로 소개합니다.